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7세대는 단순한 태블릿을 넘어 전문가용 도구로서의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줍니다. 강력한 M4 칩셋, 생생한 13인치 XDR 디스플레이, 그리고 혁신적인 아이패드OS 기능들은 이 제품을 단순한 태블릿 이상의 가치로 끌어올립니다. 디스플레이는 전면을 거의 다 차지하는 bezel-less 디자인으로 시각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13인치 크기의 대화면은 작업할 때나 멀티미디어를 감상할 때 정말 유용하며 큰 화면임에도 불구하고 제품 자체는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다양한 작업을 처리해야 하는 사용자, 고사양의 성능을 요구하는 프로 사용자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일 것입니다. 소개드리는 댓글란의 URL을 통해 최대 10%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